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부바에서 이중범 역할을 맡은 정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박수를. <laughs> 코로나가 한 2년 넘게, 참 우리의 일상을 다 뺏어버려가지고 이렇게 극장에 오셔서 이렇게 영화를 보시는 여러분들을 제가 바라보니까 언제 2년이 이렇게 지나갔나 정말 긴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이 어부바라는 말 자체가 엄마나 할머니가 어렸을 때 이렇게 저희들 업어줄 때 어부바 하면서 이렇게 업어줬던 그런 기억이 나는, 어쩌면 제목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영화인데요. 영화 속에서도 저도 살아가면서 느끼지만 가족에 대한 이런 구성원들 간의 사랑이 어쩌면 가족한테는 조금 못해도 다 용서가 될 것 같고 다 이해해 줄 것 같고 한데 오히려 남한테 더 신경을 쓰고 가족들한테 좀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가장 소중한 가족들한테 좀 더 신경 쓰고 마음을 더 줘서 가족들 간의 사랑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소재를 담아서 저도 이제 결혼해서 애를 낳고 살다 보니까 이런 영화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좀 영화를 하면서도 많은 그런 감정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저희 영화 이렇게 관심 갖고 애정 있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같이 출연한 우리 엘빈이도 그렇고 우리 최대철 씨, 우리 이이만 씨, 우리 감독님과 함께 작업하는 동안 아주 즐겁고 또 소중하게 영화를 찍었습니다. 영화 속에서도 나오지만 부산의 그 영도 앞바다가 아주 그 작은 포구가 평화로운 마을에 이렇게 보여지는데 부산의 또 다른 매력을 영도에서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부산에 가시면 저 어부바 생각하시면서 영도에 한번 이렇게 놀러 가시면 영화를 봤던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나시고 할 테니까 저 영화도 많이 좀 가슴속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마역의 이엘빈입니다. 영화는 잘 보셨는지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큰 박수 한번.
제가 어부바를 찍으면서 가족의 중요성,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았는데요. 관객 여러분들도 가족한테 사랑한다고 말씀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부바.
네. 아빠, 삼촌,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침몰 안 했네.
안녕하세요. 미미 역을 맡은 신인 배우 이만입니다. 저는 이렇게 첫 작품에서 전 감독님 그리고 선배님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 네, 좋은 평점? <laughs> 네, 좋은 피드백 <laughs> 많이 부탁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종훈 역을 맡은 배우 최대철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이렇게 저희 영화를 관람해 주러 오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침, 그러니까 오후 1시부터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이제 마지막 여기 용산에 왔는데요. 정말 하나도 힘이 들지가 않네요. 그리고 또 내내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우리 준호 형님, 우리 감독님, 우리 배우들 누구 하나 이렇게 얼굴 찌푸리는 사람도 없고, 그게 또 우리 어부바를 영화를 찍으면서 그 사랑이라는 그 단어 하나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행복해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위에 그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꼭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어부바 많이 좀 업어주세요. 왜 대답 안 해주세요? 딱 이렇게 세 번만 업고 영화를 세 번만 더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 주실 수 있죠? 네, 그러면 제가 더 열심히 연기해서 꼭 더 멋있는 모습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종학 감독입니다.
앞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영화가 뭐 몇백억 몇십억짜리 블록버스터에 비할 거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되게 소소하고 그냥 평범한 일상을 담은 영화라서 이렇게 젊은 20대 분이나 30대 분들은 많이 이렇게 이해를 못하고 악플도 많이 다시고 그러는데 좀 그런 것들은 저희 아역 배우나 배우님들을 위해서 좀 자제를 해주시고요. 모든 건 잘 되든 못 되든 다 제 감독 탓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 영화에 이렇게 참석해주신 정준호 선배님이나 최대철 배우님이 너무 감사한 게 이분들 아니었으면 이 영화 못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전 세계가 이렇게 공감할 수 있고 아이를 손잡고 와서 만나서 볼 수 있는 풋풋한 영화를 만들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쓰게 됐는데 우연하게도 두 배우님께서 보고 흔쾌히 해주시겠다고 사실은 개런티도 못 드렸습니다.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좀 확실하게 너무 좀 부족한 거 많고 좀 이렇게 조금 모자란 거 있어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특히 우리 젊은 분들 좀 좋은 평 좀 달아주십시오. <laughs> 이 말밖에 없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개런티를 뭐 못 받았던 못 받았 다음에 받으려고요. 다음에 받을 거니까 뭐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다음에 꼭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저희 인사 여기서 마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차렷 감사합니다. 인사. 아, 감사합니다. 이왕이면 세 개 더 이렇게 해주지. 감사합니다. 네, 좀. 야, 너 감사합니다.